오늘은 거울 실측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리는 지금 화장대 자리고요. 거울을 지금 선실측을 먼저 해놔야지 나중에 이제 마감 때 거울을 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마감은 덜 되어 있지만 그에 맞게끔 제가 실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상판이 안 올라와 있어서 상판 두께를 제가 18mm를 빼고 제가 실측을 할 거예요. 실측하실 때 몇 번 재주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위에 중앙, 아래 세 번을 재고요. 자, 위에 한번 보겠습니다. 위에는 965, 중앙도 965, 아래도 965. 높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높이도 한 군데만 재는 게 아니라 좌측, 중앙, 우측 이렇게 세 군데를 잴 겁니다. 여기는 1378이고요. 중앙도 1378, 여기도 1378. 상판이 안 올라간 상태라서 18mm를 빼게 되면 1362 거울 사이즈가 됩니다. 그래서 거울 사이즈는 1360에 965가 되는데, 제가 실제로 발주할 때는 이게 3mm를 뺍니다. 3mm를 빼게 되면 실리콘 안 치고 깔끔한 마감이 만들어집니다. 그렇게 발주하시면 됩니다.